네, 안녕하십니까. 협성대학교 제품디자인학과 학생 여러분, 이번에 디자인 앤 테크놀로지 수업을 맡은 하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다른 분들이 이미 많이 언급하셨겠지만 음, 특수한 사정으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어, 동영상 강의나 이렇게 피피티 파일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초유의 사태로 학생분들 그리고 다른 교수님들도 이렇게 급박한 교육 변경 방침에 다들 당황스럽고 조금 힘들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죠? 하지만 교육부 및 각 학교에서도 이 상황의 진전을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제시하고 있고, 또 그 방법의 일환으로 비대면 강의가 이렇게 진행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유튜브나 다른 동영상 강의에 많이 익숙하셔가지고 음, 경험이 많으시죠. 그죠? 저나 온라인 영상 강의가 조금 미흡, 어, 제가 하는 온라인 강의가 조금 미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면 저는 음, 이렇게 고칠 수 없는 사투리나 낮은 음량으로 여러분들이 불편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음량이 낮으시면은 조금 높여서 소리를 들어주시고, 어, 이렇게 매일 하던 강의도 음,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하게 되니까 처음 대학에서 강의했던 것처럼 많이 좀 떨리고 긴장이 됩니다. 저도 강의실에서 여러분들과 만나서 수업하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준비하고 이렇게 고품질의 교육을 여러분들께 제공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하면서 한 학기 시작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잘 따라와 주시고, 강의의 부족한 점들은 이해 좀 <clears throat> 강의에 부족한 죄송합니다. 강의에 부족한 점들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면서, 아울러 어, 여러분들 항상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어, 질문이나 어려운 점은 제 메일이나 혹은 어, 카카오톡을 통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저에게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정성껏 대답을, 피드백을 항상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첫 번째 수업 시간으로 저희가 배우게 될 디자인 앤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수업 스케줄과 오버뷰, 그다음에 어, 저희가 진행되어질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